고린도 교인들은 바울이 복음을 전한 것과 말하자면 예수 그리스도의 죄사함 그리고 그에 따른 성령의 지배를 받는 삶에 대해서 가르쳤는데, 이제 사도들이, 거짓 사도들이 와서 율법 조문을 가르친 거잖아요. 그럼 우리는 지금 바울이 답인 걸 알지만 그 당시 사람들은 아, 바울이 틀린 거 아니야? <laughs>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죠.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한다는 비난을 바울이 받은 거예요. 여기서 혼잡하다는 불순물을 섞다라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불순물을 이렇게 섞어서 말하자면 사람들이 그런 거죠. 아, 바울이라는 사람이 예수를 믿기 쉽고 편하게 하려고 율법을 안 지켜도 된다는 불순물을 섞어서 복음을 전하고 있구나 라고 비난을 한 거죠. 그런데 오히려 바울은 내가 아니고 너희들이 불순물을 섞고 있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구원이 있어 라고 대답을 한 거죠. 여러분, 당시 헬라 문화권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전하는 것은 정말 정말 부끄러운 일이었다고 해요. 우리가 지금 전하는 것보다 훨씬 부끄러운 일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입에 올리기 어려운 단어인 거죠. 이번에 권성찬 선교사님 오셔서 말씀 전해 주실 때 너무 그, 그 설명을 잘해 주신 것 같아요. 그, 그 아프가니스탄 분들이 그 돼지라는 단어를 아예 입에 올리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그 단어를 겨우 힘들게 이야기한 후에 입을 씻는다는 이야기가 굉장히 전 기억에 남았어요. 그러니까 십자가라는 단어가 주는 그 모멸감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이 보기에는 십자가를 정확히 전하는 게 정말 중요한데 오히려 거짓 사도들은 십자가를 덜 전하는 거죠. 안 전하는 건 아니지만 덜 전하고 율법을 잘 지켜야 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희석한 거죠. 사람의 기호에 맞추어서 설교를 한 거죠. 어, 여러분, 거짓 선지자들이, 거짓 사도들이 그러니까 말하자면 율법을 가르친 거예요. 율법 조문을 가르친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거짓 사도들이 고린도 교회에 방탕하게 살라고 했기 때문에 문제가 된 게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율법주의를 전한 게 문제가 된 거죠.